안녕하세요. 근데 돌연사, 무호흡증, 코골이 현대의학으로 보면은 이거 치료하기 어렵습니다. 완치가 아주 힘들고 아주 이거 골치 아픈 병이거든요. 근데 simcheon 생리학으로 보면 이걸 못 고쳐서 우리가 이제 돌연사도 이제 이걸 따져야 돼요. 딱 정하는 게 있어요. 갑자기 잠자다 심장마비로 죽는 걸 우리가 돌연사라고도 할 수도 있고, 뇌혈관이 갑자기 터져서 죽는 것도 돌연사는 돌연사지만 그거는 뇌경색이나 뇌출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건 돌연사라고. 왜냐하면 뇌경색이나 뇌출혈은 금방 죽진 않아요. 심장마비가 되면 갑자기 죽으니까 이제 돌연사를 심장마비 이제 위주로 제가 해드릴게요. 먼저 돌연사부터 정리해 봅시다. 근데 돌연사는 방금 설명했듯이 뇌혈관이 터져도 뇌혈관이 막혀도 뇌혈관이 터진 걸 우리가 뇌출혈, 뇌혈관이 들어가는 입구가 막힌 건 우리가 뇌경색 아니면 허혈성 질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차이는 뇌를 거쳐서 나가는 쪽이 맞으면 피 압력이 높아져 터지면 그건 뇌출혈로 발병하고, 뇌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막으면 허혈성 질환, 뇌경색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심장마비부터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이제 심장마비, 심장이 하는 역할이 뭘까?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심장을 뒤에서 혈액을 끌고 와서 앞으로 내보내는 일을 하죠. 근데 심장에 피를 당겨도 안 딸려온다. 앞으로 품어도 안 빠져나간다. 그래서 심장이 무리한 힘을 쓰다가 우리가 다리나 어디 쥐나듯이 갑자기 힘을 안 쓰다가 탁 쓰면 쥐가 나잖아요. 쥐가 나는 게 뭐예요? 일시적으로 피가 못 들어와서 경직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무리한 힘을 쓰다가 심장 근육에 쥐가 나는 게 심장마비 돌연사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돌연사가 되려고 하면 제 강의를 오늘은 이게 짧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논리편에 보면 앞에 거 이제 1시간짜리 기른 걸 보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러 가지 제목을 뭐 3, 40분에 끝내달라고 하니까 요점 정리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심장에 피를 땡겼을 때 잘 딸려오고 앞으로 품어도 잘 빠져나가도 심장이 무리한 힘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요? 적어도 심장마비로 돌연사를 하려고 하면 전체 말초 모세혈관의 80% 이상이 막혀야 심장마비로 돌연사할 위험이 생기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제 이론대로 하면 그렇잖아요. 우리 말초 모세혈관을 100으로 볼 때 자기 나이 퍼센트만큼 막힌다고 그랬어요. 자기 나이 퍼센트만큼 막히는데 나이가 90세면 어떨까요? 90%가 막힌다는 얘기죠. 우리 말초 모세혈관이 90% 이상이 막히면 심장이 피를 땡겨도 딸려올 수가 없고 앞으로 품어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이 퍼센트만큼 쌓이다 90% 이상이 쌓이면 이건 약도 필요 없고 수술도 그냥 백약이 무효입니다.
그런데 신장이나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어혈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엄청 빠르고 재수 없이 특정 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막혀 있으면 이제 일찍 사망하는 거예요. 사람이 빨리 죽고 늦게 죽고는 그 차이밖에는 없거든요. 그러면 전체 말초모세혈관의 80% 이상을 막아서 심장에 피를 땡겨도 잘 안 딸려오고 품어도 안 나와서 무리한 힘을 쓰다가 심장마비로 심장이 쥐가 나서 돌연사하게 만들려고 하면 엄청난 양의 어혈이 있어야 우리 말초모세혈관의 80% 이상을 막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돌연사 위험이 있다, 협심증이 있다 이런 환자들은 대부분 70, 80% 말초모세혈관이 막혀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많은 양의 어혈이 70, 80%가 막히려고 하면 신장과 간이 건강한 사람도 7, 80년은 살아야 나이가 7, 80대는 돼야 그 정도 막히는데 나이가 40대, 50대 됐어도 이미 7, 80%가 막혔다는 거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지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고지혈증이 되고 간 기능이 떨어지면 고지혈증의 혈질이 응고된 게 어혈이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 말초모세혈관의 90%, 아니 80% 이상을 막으면 심장이 어거지로 피를 땡기고 어거지로 혈액을 품으려고 하다가 무리한 힘을 쓰다 쥐가 난 거 경직된 게 심장마비로 돌연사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혈전용해제를 먹는다고 신장과 간 기능이 회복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혈전용해제는 지방 단백질을 산화작용으로 녹이는 겁니다. 이거 녹인다고 녹여놓으면 혈소판도 녹고 혈관벽도 녹아버리고 혈전용해제를 강하게 쓰면 영양분도 녹여버리면 빈혈옵니다. 모든 물질을 동시에 녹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불리는 역할이 아니고는 해결책이 없어요. 그 많은 나이가 50대면 50%의 말초모세혈관이 막혀야 되는데 50대인데 7, 80%가 막혔다. 이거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지지 않고는 그 많은 양의 어혈이 우리 인체 구조적으로 중금속 속에서 산다든가 농약 속에서 살면은 그렇게 많이 만들어질 수 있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그렇게 많이 만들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하려고 하면 80%가 되기 전에 빼내야 되고 어혈을 다시 안 만들어지게 해야 돼요. 근데 우리 심장이라고 하는 게 우리 혈관은 심장 하나 가지고 모든 혈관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 혈류가 많이 도는 쪽으로 우리가 먼저 빼놓는 게 심장이 돌연적으로 멈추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 제 강의 중에 어떻게 설명을 해요? 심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열어주는 건 5번, 30번 급체혈이고 심장을 거쳐서 나가는 쪽을 열어주는 거는 5번 협심증 혈이다. 또 심장 자체로 들어가는 혈관을 열어주는 것도 5번 협심증 혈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말은 이제 상세할 때 강사교육 받으면 따로 분리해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럼 5번, 30번을 빼내고 새로운 어혈을 더 이상 만들어지지 못하게 8번을 빼주면 돌연사 예방 가능성이 얼마나 될 거냐.
제가 보기에는 95% 이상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전체 말초모세혈관에 7, 80%를 막고 있다고 하면 어혈의 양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어혈의 양이 많다는 거는 생혈의 양이 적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예요. 생혈은 핏길을 따라 돌면서 영양공급, 산소 공급을 해주는 건 생혈이고, 말초모세혈관에 딱 쌓여서 핫소 찌꺼기처럼 걸려서 움직이지 않는 걸 혈전 또는 어혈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혈이 80%가 막혔다고 하면 생혈은 20%밖에 안 돼요. 조혈 기능도 20%가 밖에 안 돼요. 이걸 어떻게 부작용 없이 빼내냐, 이게 관건이고. 근데 어때요? 저는 피가 만들어지는 원리 자체를 알기 때문에 이미 거기까지 다 접근해 있어요. 그게 얼마 전에도 제가 친한 벗이한테 며칠 동안 궁수렁거렸어요. 우리 집에 여기 나무 심어주느라고 떼약볕에서 일만 하면, 떼약볕에서도 오직하면 주인만 열사병으로 죽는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얼굴이 새카마니 몸 자체가 구릿빛으로 해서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 저녁 12시쯤 심장마비로 해서 돌연사로 사망했다 소리를 접했는데 마음이 참 답답해요. 저도 이제 그런 거 볼 때 그렇거든요. 이 병이 이렇게 해서 오니까 여기를 이렇게 이런 거를 먹고 여기 뺀다고 하면은 결국은 뭐예요? 돈 쓰라고 하는 얘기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알아도 본인이 배우고자 하고자 안 하면 제가 얘기를 못 해주는 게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미 얼굴이 새카맣고 뻘겋고 말초모세혈관이 녹아서 팽창하고 피부가 뿔긋뿔긋하다는 거는 간 기능이 떨어지지 않고는 그런 피부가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제 얼굴 보면 알지만 얼굴이 뿔긋뿔긋한 거, 검버섯 아니면 그 검은 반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몸에 뭐 저승꽃이라고도 얘기하죠. 아니면 염증성 반응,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간 기능이 떨어지지 않고는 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거 설명하려면 길어요. 그래서 얼굴이 뿔긋뿔긋하고 검은 반점이 많고 염증성 반응이 많고 저승꽃이 많이 팽겠다. 이건 간 기능이 떨어진 줄 알아라. 이렇게 진단한다고 하면 간 기능이 회복되면 어때요? 없어져야죠. 또 살이 찐 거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합병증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신장 기능이 회복되면 살 빠져야 될까요? 안 빠질까요? 그래 우리가 배가 나온 것까지 곁들이면 되거든요. 간 기능이 떨어지면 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시간이 들여서 그렇지. 그래서 저는 시간 걸리는 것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한 1년에서 1년 6개월 노력해서 한 10년에서 20년 건강하게 산다면 해볼만 하지 않느냐. 당신들 고혈압약, 당뇨약, 혈전용해제 10년 짧으면 20년 먹어도 가면 갈수록 약 가짓수 늘어나고 더 큰 병이 새롭게 보태지지 완치라는 건 없잖아요. 제가 공부해보면 그래요.
우리 인체는 연쇄적 합병증을 일으키고 적은 병이 커지는 구조기 때문에 고혈압 있는 사람이 고혈압 하나만 고치고, 당뇨 있는 사람이 당뇨 하나만 고치고, 고지혈증 있는 사람이 고지혈증 하나만 고치고, 암 있는 사람 암 하나만 고칠 수 있을까? 이건 근본적으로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암이 있는 사람이 아무 증상 없이 암만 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암이 올라가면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진 초기 만성피로, 고지혈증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고혈압이 오고, 고혈압에서 암이 오든가 아니면 고혈압 당뇨를 거쳐서 암이 오든가 이렇게 악화됩니다. 적은 병이 연차적으로 커지는데요. 근데 이 말을 풀어준다고 하면 만성피로 고지혈증 단계에서 신장 기능 고쳐버렸으면 고혈압이라고 하는 병 올 수가 없고, 또 고혈압 단계에서 신장과 간의 피를 여과하는 기능을 정상화시키면 당뇨병이라는 걸 올 수가 없고, 당뇨 단계에서 신장, 간장, 췌장 기능을 회복시켜버리면 암이라고 하는 병은 올 수가 없어요. 근데 암 치료하는 사람 암 치료 방법 따로, 고혈압 따로, 당뇨병 따로 치료하는 개념 가지고 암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제가 뭐 꼴값하네. 참 웃기는 소리 하네. 제 입에서 얘기하면요. 암이 나서려고 하면 만성피로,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도 다 함께 나서면서 암이 치료가 돼야 완벽하게 치료가 되는 거고, 한 번 치료가 되면 적어도 10년, 20년 재발하지 않는 거지. 암 잘라내고 5년 이내에 재발하면 낫는다? 암의 종류가 몇 수십 가지라고 그러죠. 그래서 내가 오직 답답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암이 아닌 걸 암이라고 수술하고 항암치료 형식만 한 사람은 산 사람이 있어도 진정한 암인 경우 수술하고 항암치료 받으면 산 사람 없다 그래요. 그럼 진정한 암과 암이 아닌 거는 뭘로 구분하느냐? 여러분들이 피검사에서 빈혈 증세가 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해요? 혈액 속에 영양분이 녹았다는 얘기거든요. 사혈을 안 할 때 우리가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영양분이 녹았다는 얘기예요. 녹은 건 왜 녹았어요? 혈질이 강산성화돼서. 그러면 빈혈도 강산이 원인 물질이고 암도 강산이 원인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빈혈이 있는 상태는 혈질이 이미 강산성화됐고, 혈질이 강산성화돼 있는 상태에서 특정 부위의 혈관이 막혀서 피해 유속이 느려지면 거기는 어떨까요? 산도가 월등히 높아지면 거기서부터 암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그래 이런 원리를 생각한다고 하면 제가 보면 참 현대의학의 시각이 한심하게 짝이 없죠. 그럼 무호흡증은 뭘까요? 우리가 호흡을, 이 무호흡증을 이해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우리 몸은 내가 어때요? 체세포 120조 마리나 되는데 각 장기 기관에 그 체세포가 120조 마리나 되는데 한 마리 한 마리는 독립생명체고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리 기능과 동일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우리가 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복막 있죠. 이 복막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갈 때는 폐속으로 공기가 들어오고 위로 올라가면 폐속에 공기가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 폐가 복막이 아래로 내려가고 올라가는 이 근육의 운동을 우리가 동아줄 당기는 거라고 이해하면 돼요. 근데 동아줄을 당기는 게 우리가 그 세포를 크게 확대해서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그냥 비유법으로 100명이 동아줄을 당기는 거를 우리가 복막의 활동을 갖다 호흡의 기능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한테 동아줄 당기라고 하는데 아무도 명령하지 않으면 당기고 싶은 사람 당기고 쉬고 싶은 사람 쉬면 그 힘이 100명이 한다고 하면은 100가지가 전부 다르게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누구 하나가 명령을 내려갖고 땡겨 하면서 영차 영차 하면서 땡기면 100명이 동시에 당기는 힘이 나와요. 이게 우리 인체의 모든 장기나 근육이 움직이는 생리 이치거든요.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이걸 움직이게 해주는 기관이 뭐냐? 뇌에서 신경선을 통해서 뇌파로 복막에 보내주는 게 우리가 호흡을 균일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 속에 산소가 부족하면 뇌파를 빨리 보내서 호흡을 좀 빠르게 하고 심장도 좀 빨리 뛰게 하고, 산소가 풍족하면 그러니까 심장이나 호흡이 빨라진다는 건 혈액 속에 산소 포화도가 떨어졌다 소리거든요. 그래서 호흡이든지 심장이든지 빠르고 늦고 일정하게 뛰는 거는 뇌에서 신경선을 통해서 뇌파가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신경선의 피복이 벗겨져서 뇌파 누수 현상이 일어나면 어떨까요? 신호가 안 가겠죠. 그래서 이 신호 전달이 안 될 때 호흡이 정지되어 있는 걸 우리가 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무호흡증이 일어나는 원인은 두 가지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는 신경선이 원인이 돼서 오는 증세가 따로 있고, 그래서 제가 양반다리를 비유법으로 많이 하거든요. 양반다리를 오랫동안 하고 있으면 혈관이 딱 접혀지면 어때요? 피가 못 돌면 쥐가 나지요. 쥐날 때 꼬집어 보던가 일어서 보세요. 힘이 제대로 들어가는가, 감각이 제대로 있는가. 근데 이때는 어때요? 신경선이 끊어진 게 아니에요. 다만 혈관이 접쳐서 피가 못 돌면 어때요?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이렇게 감각이나 운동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뇌에서 신경선을 통해서 뇌파를 보내줬는데 그 뇌파 전달이 안 돼서 힘이 못 들어가고 활동이 안 되는 경우 두 가지로 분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못 돌아서 오는 거는 5번, 30번이고 뇌파가 문제 있는 건 9번, 53번, 1번이 치료점입니다. 그래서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이 5번, 30번 1순위, 9번, 53번, 1번 2순위, 8번 3순위로 빼주고 무호흡증이 치료될 가능성이, 완치될 가능성이 몇 프로냐? 겸손하게 얘기해도 97% 될 거래요. 그럼 코골이는 뭐냐? 쉽게 얘기해서 목젖이 늘어나 이렇게 처져가지고 기관지를 막을 때 나는 소리가 우리가 코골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코를 많이 고는 사람 보니까 목젖이 비정상적으로 길단 말이에요. 눈으로 보면 뭔 생각 들어갈까요?
그걸 좀 잘라내면 어떨까요? 덜 늘어지겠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리학으로 그동안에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경험으로 제가 얘기를 해줄게요. 낮 동안에 심한 노동을 해서 피로가, 심한 노동을 했다는 건 혈액 속에 산소를 많이 과다하게 썼다는 거예요. 산소가 고갈될수록 피로도를 많이 느껴요. 피로도를 많이 느끼고 그날 저녁에는 코골이가 심하던가요? 안 심하던가요? 우리 몸의 세포들이 탄력이 있으려고 하면 혈액 속에 산소 포화도가 높아야 됩니다. 근데 혈액 속에 산소가 부족해지면은 낮에 활동할 적에는 근육을 이완시키기 때문에 피의 흐름이 원활한데 저녁에 잠잘 때는 근육 이완이 안 되겠죠. 그럼 피의 유속에 장애를 받거든요. 그러면 이미 혈관이 막혀서 피가 더 못 도는 데는 산소 부족이 더 심화됩니다. 그러면 어떠냐? 목젖이 늘어집니다. 그럴 때 공기가 들락날락하면서 그 목젖이 떨리면서 나오는 현상이 우리가 코골이다. 그러면 어때요? 코골이는 산소 밀도와 밀접해요. 그러면 이거를 결정을 어떻게 내리느냐? 쉽게 표현해주면 한 부분적으로 산소가 부족한 건 어때요? 그 부위만 특별하게 어혈이 많이 쌓여도 그 부위만 피해 유속이 느리니까 산소 부족이 올 수가 있고, 근본적으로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져서 전반적으로 산소가 부족하면 늘 만성피로가 올 겁니다. 그래서 코골이가 있는 사람도 몸의 컨디션이 좋은 날은 코골이가 덜하다가 피로도를 많이 느낄 때는 코골이가 심해질 겁니다. 그러면 근본 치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4번, 18번을 빼주고 4번, 18번을 여기를 빼주고 그 다음에 8번을 빼주면 코골이 웬만한 거는 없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어떤 증세든지 그 증세들이 왜 오는가 생리치적으로 우리가 진단하는 거와, 그러니까 코골이가 심하든 뭐든 다 이렇게 비정상적은 반드시 생리치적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의학은 생리치라고 하는 그 진단 시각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면 현대의학 속에서는 생리이치와 화학 반응의 이치 진단 시각 자체 50%가 빠져 있다. 뭐냐? 성분학, 해부학, 통계의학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인체를 진단하고 치료 방법을 찾아나가니까 근본 원인은 밤낮 그대로 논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성피로 고지혈증이 1차적으로 혈액 속의 산소 부족의 원인이고, 산소 부족의 원인이 혈액 속에 질소 밀도가 높아서 그렇고, 질소 밀도가 높아진 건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져도 질소 밀도가 높아졌다 그러면 고지혈증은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을 정상화시켜주는 게 생리치적 진단 시각이고, 그 진단 시각에 맞게 치료 방법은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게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정답이 돼요.
근데 지금 고지혈증에 그 어떤 사람이 TV 보니까 저는 보면 짜증이 나서 보다 못 보거든요. 뭐냐, 우리 몸이 기억력이 좋대요. 뭔 기억력이 좋냐? 한번 살이 많이 쪘던 사람들은 아무리 식이요법을 해서 살을 빼도 옛날에 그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먹으면 다시 살이 찐대요. 그래서 몸이 기억력이 좋고 또 살이 찌는 사람들은 장 속에 비만세균이 많다는 거예요. 그 소리 들으면 어때요? 이거는 눈으로 보이는 거를 수치로 나열시킨 진단입니다. 물론 이게 맞아요. 근데 치료법에 들어가면 이거 가지고는 안 되죠. 이 속에는 뭐가 빠졌느냐? 비만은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혈액 속에 혈액이 오염됨으로써 산소 포화도가 떨어진 게 비만의 원인이다. 그래 비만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따져보세요. 내가 식이요법을 한다고, 혈전용해제를 먹는다고, 약을 먹는다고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정상화될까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정상화되려고 하면 신장과 간 속에 있는 병들고 노후세포는 녹아 없어지고 그 빈자리는 새로 분열된 건강한 자식세포가 부모 역할을 대신하는 치료 변화가 일어나야 이게 재생복원이고 이게 완치입니다. 그러면 신장과 간세포가 분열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영양분이 필요하겠죠. 근데 신장에서 원하는 영양분과 간에서 원하는 영양분이 같을까요? 다르죠. 근데 이 다른 영양분을 1차 가공하는 건 장속의 유산균이라는 얘기고, 근데 장속에서 이 영양분, 세포가 분열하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가공하지 못해도 세포 분열은 안 일어날 수가 있고, 이 영양분이 혈액에 오염돼서 녹아 없어져도 세포 분열은 일어날 수가 없고, 또 마지막에 어느 장기 어느 기관이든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말초 모세혈관을 통해서만 영양 공급이 이루어진다. 아니라고 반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혈관이 막힌 것도 그대로 놔두고, 영양분이 녹아 없어지는 것도 그대로 놔두고, 영양분이 녹아 없어지는 게 강산의 화학 반응에 의해서 영양분이 녹아 없어졌는데 영양분이 부족하다고 수혈해 준다고 산도가 떨어질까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올까요? 정상으로 돌아오려고 하면 신장과 간에 있는 세포들이 세포 분열이 일어나야 재생복원이 돼요. 그러면 신장과 간에 있는 말초모세혈관에 있는 혈전 어혈을 녹이고 불려서 빼내서 핏길을 열어주고 그 영양분을 가공하게 해주고, 두 번째는 가공된 영양분이 녹지 못하게 하는 걸 같이 병행해서 1. 영양분을 가공하게 해준다. 2. 그 영양분이 녹지 못하게 해준다. 3. 말초 모세혈관을 통해서 공급되니까 혈관을 열어준다. 또 세 번째는 뭐냐? 한 번 뚫은 데가 다시 안 막히려고 하면 새로운 어혈을 못 만들어지게 해준다. 근데 이거 치료점은 8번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시각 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35년 동안 이 치료를 하면서 돌연사 이 부분으로 죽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지금 당뇨 환자, 당뇨 예비 단계에 들어있는 사람 엄청 많아요. 병원에 가서 이 사람들 약 먹어서 치료된다고 하면 약 먹을 사람이 없을까요? 천만에요. 완치된다는 확신이 있으면 약 다 먹습니다. 고혈압, 당뇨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약 다 먹어요. 근데 그 약이 성분이 뭘까요? 우리가 인슐린 E는 췌장세포가 배설하지 못하는 거를 못해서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인위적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췌장세포에서 인슐린은 인을 배설하지 못하니까 인위적으로 넣어주는 게 약을 먹는 거지, 췌장세포 스스로 인슐린을 생산하게 만들어주는 거하고는 전혀 별개라는 거예요. 또 고지혈증, 혈액 속에 산소가 부족하니까 세포들이 장에서 흡수한 영양분을 못 먹어 치워서 혈액이 영양분의 밀도가 높아졌어요. 그러면 왜 밀도가 높아졌을까요? 왜 세포들이 영양분을 소화시키는 능력이 떨어져서. 능력은 왜 떨어졌느냐? 산소가 부족해서. 산소는 왜 부족해졌냐? 질소 밀도가 높아져서. 질소 밀도는 왜 높아졌느냐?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서. 근데 신장과 간이 망가진 건 그대로 놔두고 고지혈증을 치료하고 고혈압을 치료하고 당뇨를 치료한다고 제가 보면 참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요. 그러면 제가 이 정도까지 직설적인 표현을 한다고 하면 당뇨로 진단받은 지 5년 이내, 고지혈증으로 진단받는 건 뭐 10년 이내 상관없습니다. 고혈압으로 진단받은 지 10년 이내. 우리 방법으로 해서 약을 먹지 않고도 혈압도 올라가지 않고 당뇨도 당 수치도 올라가지 않고 혈청용해제를 먹지 않아도 혈류가 정상으로 되는 프로테지를 그동안에 해보면 그래요. 우리가 망가진 사람도 많이 망가진 사람, 적게 망가진 사람, 어혈의 양이 많은 사람, 또 어혈의 양이 묽은 사람, 뻑뻑한 사람 천태만상이거든요. 근데 통상적으로 내가 이 유튜브에서 밤낮 얘기하지만 이걸 빼보면 어느 혈점이든지 솜으로 빨아들이는 피가 우리가 회전하는 피인데, 이게 솜으로 빨아들이는 피가 60, 70% 나올 때까지만 빼주면 쉽게 재발 안 합니다. 근 10년, 20년은 재발 안 해요. 근데 이때까지 빼는데 어혈이 잘 나오면 빨리 끝나요. 양이 적으면 또 빨리 끝나겠죠. 어혈의 양도 많고 뻑뻑하다면 어때요? 시간이 다 달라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내봤더니 우리가 100을 기준하면 한 70%가 1년 걸린다 소리고, 어혈이 잘 나오는 경우죠. 또 그 다음에 한 25%가 1년 6개월 걸리고 5%는 2년 걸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 웬만큼 먹어도 살 안 찝니다.
우리 몸은 신장과 간이 정상이면 우리 몸에 필요 이상으로 영양분이 들어오면 우리 몸으로 못 들어가게 하는 그 자동 시스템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2368번을 빼서 장기를 정상화 시켜놓고 음식을 입에 땡기는 대로 먹으라 그러거든요. 단 이제 포화지방, 혈관이 막히는 건 저도 피하라 그럽니다. 그렇지만 매우고 닫고 짠 거, 이건 가릴 필요 없다고 그래요. 매운 거, 짜운 거, 단 거는 배탈만 안 나면 입이 어거지로 먹을 필요는 없지만 가릴 필요는 없다. 맛있게 느껴지는 만큼은 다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런 방법으로 제가 35년 동안을 이런 시각 가지고 환자를 치료해서 안 됐더라면 35년 동안 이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 생각이 틀렸다고 하면은 내가 30년 동안을 1년에 한 2회 내지 3회를 중국에 다녀서 요번에 갔을 적에도 의사들이 한 50명 모였고 일반인들이 한 200명 모여서 250명을 교육하고 왔는데 10월 달에는 순전히 의사들만 모인다고 하고 이 교육을 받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지금 1차적 신청한 사람들이 한 2,000명 이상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예요. 내가 가서 중국 가서 교육할 적에는 하루 한 5시간씩 3일 정도 하고 옵니다. 그럼 나머지 교육은 누가 하느냐? 거기 현지 대리점장 강사가 합니다. 그래서 보통 며칠을 교육하느냐? 15일에서 20일을 해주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그 교육비만 약 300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바보라서 의사들이 자존심이 없어서 300만 원 주고, 그래서 내가 당신들이 당당하면 공짜로 교육해 주는 것도 아니고 1인당 300만 원씩 받는 교육비를 내면서 당신들 교육받으라고 하면 사람 얼마나 모을 수 있느냐고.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참 우리나라도 의학에 대한 그 고정관념 좀 제발 바뀌어라. 그래 내가 짜증이 나니까 그런 얘기 하죠. 고혈압, 당뇨, 심부전증, 혈액암 이거 하나도 못 고치는 사람이, 알레르기 비염 하나도 못 고치는 사람이, 알레르기 비염이요 10년 20년 알았어도 47번 빼보세요. 치료가 되는가 안 되는가. 감기 달고 다니는 사람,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 갑상선 기능 항진은 어때요? 4번 18번 하고 환부 빼보세요. 치료가 되는가 안 되는가. 그래서 모든 우리가 눈으로 보고 이게 병이라고 하는 건 결과지 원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생리 이치적, 화학 반응의 이치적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본 원인을 치료해주면 한번 치료가 되면 적어도 10년, 20년은 약을 먹지 않고도 정상이 유지되는 치료 변화가 가능한데, 지금 약 가지고 그런 치료이 있다? 내가 보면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요. 오직 답답하면 화가 나면 현대의학은 유치원생 수준 못 벗어났다. 요번 내가 중국 가서도 그런 얘기합니다.
혈액암, 심부전증, 백혈병 진단받고 바로 우리 방법으로 치료하고, 소화불량 환자 우리 방법으로 치료하면 소화불량이 치료가 쉬울까? 심부전증, 백혈병, 혈액암이 치료가 더 빨리 될까? 내 공부를 배운 사람은 혈액암, 심부전증, 백혈병이 치료가 더 쉽다고 할 거고, 이 이치를 모르는 사람은 소화불량이 더 쉽다고 할 거예요. 근데 이 마디 내가 한마디만 하면 얘기돼요. 우리 방법은 어혈을 빼서 어혈이 나와야 핏길이 열리니까 회전이 돼서 재생복원이 되죠. 소화불량을 치료하려고 하면 2번, 3번을 빼야 되는데 2번, 4번은 10명 중에 7명은 잘 쉽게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빼서 안 나온 사람 없다 소리예요. 근데 백혈병이나 심부전증이나 혈액암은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진 합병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과 간만 회복하면 그냥 낫는 병이에요. 근데 신장과 간은 어때요? 신장 앞자를 따고 간 앞자를 떼서 8번이 신간혈이거든요. 8번은 10명 중에 9명은 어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효과를 빨리 보고 안 보냐는 거는 얼마나 어혈이 빨리 나와주느냐. 어혈을 빼내고도 피부족의 합병증을 안 일으키느냐. 그러면 그렇잖아요. 빼고 싶어도 어혈 안 나오면 못 빼요. 빼고도 피부족이 오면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혈이 잘 나올 수 있게 하고 어혈을 빼고도 피부족에 의한 그 합병증이 일으키지 않게 해주는 게 simcheon 생리학의 어떻게 보면 깊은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3, 40분짜리는 그 조혈의 원리 이런 거 설명 못 합니다. 제가 이 우리 몸의 처방학을 제가 강의하려고 하면 따로 한 200시간 정도 해야 되거든요. 사혈요법한 한 200시간 강의하는데, 그래서 제발 고혈압, 당뇨, 백혈병, 심부전증, 혈액암 못 고친다고 하면 우리가 의술에 대해서 오만하지 말고 자기밖에 없는 것 같이 생각하지 맙시다. 현대의학의 시각이 아니고 우리가 성분학, 해부학, 통계의학의 시각으로 우리 몸을 진단하는 게 아니고 생리이치와 화학 반응으로 이치로 진단하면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열받아서 좀 시원하겠죠? 더운데 그냥 시원하니 속풀이했다고 생각하세요. 예, 반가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